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이, 참나. 어? 뭐야? 아이, 컴퓨터 꺼버렸네. 어? 아니, 왜 다 꺼져? 에이, 모르겠다. 아휴. 아.
오랜만에 진짜 피씨. 아, 형님 오셨어요?
어, 왔어.
아, 안녕하세요. 와, 키보드도 장난이네.
형, 이거, 이거 형 되게
야, 야, 키보드에 불 나온다잉?
아, 뭐야?
어려워요.
야, 키보드에서 불 나와. 형, 일단 나 좀 뭐 좀 먹을게요. 야, 여기 수제 햄버거도 있어요?
아니.
지금 이게 다 되나요?
네, 자리에서 주문하시.
진짜?
자리에, 자리에서 주문해요?
어떻게 하는겨?
마이크 없던데?
아, 너무 어려워.
마.
아, 저기 있어요? 아, 그러면 누르면 여기서 바로 돼요?
오.
장난.
컴퓨터에 쓰, 쓰면 된다고요? <laughs> 아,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아, 그런 거 이게 배달앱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클릭하면 되는 거예요?
클릭 주문하기 버튼.
와, 씨, 말도 안 돼.
배달앱으로 하는 게 아니고?
여, 여.
그러면 저희 가서 해, 해요?
네.
잠깐만, 여기 주문 앱이 있다는데? 아, 먹거리 주문하기가 있네.
먹거리 주문. 아, 야, 죽이네, 이거.
와, 기가 막힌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요즘 박명수만 쳐요, 그렇게.
갈비.
미숫가루 하나요?
미숫가루.
<laughs> 그냥 부르는 게 편할 거야. 바나나 쉐이크로.
형, 이거 클릭 좀 해봐요. 네?
이럴 거면 카페 가, 형, 그냥 우리.
<laughs> 야, 가만히 있어. 형, 여기 너무 좋다.
형, 준.
라면류,
와, 여기 경은이랑도 한번 와야겠다, 여기.
야, 야, 이 의자 안 제껴지냐?
아, 제껴져.
새우볶음밥,
경은이도 너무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 티비도 볼 수 있네, 여기.
류.
어, 티비도 형.
재석아, 조용히 좀 해. 아, 이거.
아, 여기 pc방 오늘 우리밖에 없죠.
조용히 좀 하라고. 여기 오는 사람은 다 프라이빗하게 오는 거야.
<laughs> 지금
<laughs>
어디 떠들어, 아주 그냥 이거.
인테리어 본다고 바쁘거든요, 지금.
형.
어디 인테리어 내 돈 내고 내가 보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야.
야, 진짜 pc방 너무 좋다, 야.
이걸 잠깐만, 일회용 로그인.
준하 왔다, 준하 왔다.
뭐야?
어, 처음 와보지?
얼마냐?
진짜 훨씬 어려 보여.
우와, 뭐야?
이제 준하 형보다 어려 보여.
햄버거도 있어요?
이거 형 여기서 주문하는 거 아니야.
뭐야?
여기는 대화하는 데가 아니고 저기, 저기서 다 주문하는 거야.
어, 네가 뭘 한다고 그래?
뭘 하긴 pc방 안 와봤지? 참나. 일단 우리 저기 짱, 짱이 오, 오기 전까지 잠깐만 있어.
그다음에 로그인 해야지, 로그인.
아, 형, 세영이 올 때까지 있으라니까.
당연하게.
그러다 해킹당한다.
형! 저 군대, 형, 저, 재석이 형.
어. 잠깐만.
아, 이거 아니지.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허!
어이구.
아, 이거 아니지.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어허!
어이구.
네, 안녕하십니까?
어!
야, 세영아, 너 없을 때 카.
야, 대장!
어?
야, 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안녕하세요, 형님.
빨리 해봐.
안녕하세요.
이렇게.
앉아, 앉아, 앉아봐.
아니다, 여기, 여기 있으라 그래. 나 얘 얼마나 잘하나.
가입하는 거 알려줄게, 일단.
나, 야, 왜 이렇게 안 돼, 나는.
자, 여기 보면은 어, 무료 회원 가입 누르세요.
아. 아, 막.
세영아.
잠시만요.
세영아.
잠시만요.
아, 그리고 건방지게 세영이라고 그러죠. 양프로.
<laughs> 자꾸 뭘 입력하래. 나 입력할 게 없는데. 아, 나 이런 것 때문에 안 해, 내가.
자, 네이버 들어가, 네이버.
네, 들어가서 소문이 형.
자,
그지? 인증번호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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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삼 분 안에 못 치면 큰일 난다, 이거.
그 다음에 배틀넷 무료 회원 가입
어?
아니, 숫자 여섯 개를 왜 삼 분 안에 못 친다는
누른 다음에
야, 당황하면 못할 수 있지.
생각을 해.
당황하지 말고.
대한민국 인증 성공.
형, 이거
대한민국 인증 성공하신 분 누구세요?
저요.
저요, 저요.
박수, 박수 주세요.
예, 예.
대한민국에서 인증을 해준 거야.
어, 대박!
아.
대박이네. 아니, 잠깐만. 비밀번호 이거 모르는데.
아니요.
네.
네. 이메일 비밀번호를 모르신다고요?
아, 집에다 적어놨어요. 잘 안 써가지고.
야, 이거 골뱅이가 오는 거냐?
이메일 집에다가 적어놔요.
이메일을 잘 안 써요.
야.
그냥 저희 다른 거 게임하라고 하면 안 돼요?
골뱅.
왜냐면은 스페이스를 누르면은 시프트 키 누르 가입 다 힘드시죠 지금?
시프트 키.
예, 가입이 너무 이게 비밀, 비밀번호.
야, 이거 안 된다.
<laughs>
야, 나 안 할래.
비밀번호를 모르겠어요.
나 그냥 집에 갈래.
형, 여기서 그냥 밥 먹고 가자. 여기 맛, 맛있게 생겼던데.
그래.
아니, 인증번호를 몇 번을 받아!
어, 고마워.
아, 진짜.
자, 일단 두 명 거를 일단 빌렸어요 또.
예, 윤아 씨 거하고.
예, 예.
야, 이걸 몇 번을 하니, 본인 인증을.
윤아 씨 고맙습니다.
이게 지금 똑같은 게 몇 번 나오냐고, 지금. 여기 인증번호 지금 몇 개째인지 몰라.
잘 찍어야지.
자, 칠오팔공육사. 칠오팔공육사.
인증번호 몇 개 온지 몰라요. 아래 거 누른 거 아니에요?
칠오팔공육사. 자, 자, 자.
자, 확인.
했지?
저 무식쟁이 아줌마.
어, 휴대폰 또 인증 안 하잖아, 형.
줘봐요.
이거를 몇 번 하냐고.
아, 아, 잠깐만. 아, 이미 가입한 계정이 있대잖아요.
유효하지 않은 형식의 배틀 태그이며 띄어쓰기 특수문자
형은 가입된 거였어요.
아,
된 거야?
없이.
예.
마포구 보안관 너무.
했다!
했어?
했다!
했어?
했어!
했어.
했어, 내가
됐어.
어디 봐봐.
만들었어, 내 입으로.
됐어.
어디 봐봐.
마포구 보안관 만들었어.
마포구 보안관!
만들었어. 어디 어디?
내가 마포구 보안관이다!
찾았어? 야, 찾았어?
네.
됐어, 됐어.
대박이다. 야, 너 축하한다.
형, 형도 된 거야.
빵야!
형도 된 거야.
빵야! 빵야!
형도 된 거예요.
마포구 보안관.
그럼 뭐야?
형, 한글, 한글
빵이야, 빵이야,
빵야!
한영으로 바꾼 거야.
빵이야.
빵야!
그거 제발요.
네, 알았어요.
예?
아,
자,
야, 오버.
알았어요, 알았어요.
형 아이디 뭐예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
이거 안 알려줌.
아, 나 안
야, 근데 왜
됐어요.
알려줘.
됐어. 엄청난 마법사.
됐어?
엄청난 마법사. <laughs> 엄청난 마법사.
어, 됐어, 됐다.
<laughs> 됐다, 됐다.
엄청난 마법사.
아, 엄청난 마법사님 안녕하세요.
어, 안녕.
오, 대박. 형, 얘네 폭탄이 너무 세.
너 상암동 피바라기야?
아, 아, 이 사람들 나가는데.
아니요, 저는 이거예요.
우와.
생양아치.
아우! 왜?
이 사람들 다 나가. 생양아님.
네, 게임 시작할게요.
반가워요.
우리 서로 이제 내 쌍에서만 만나죠?
냈어, 그래요.
게임 시작합니다.
우리 얘기하지 말고 잠깐만요.
야, 그, 아, 잠깐만.
서로 인, 인사 좀 하죠.
근데
자, 시작. 게임 자, 시작.
어, 여기 본명 뜬다, 하동훈.
하이루.
하동훈.
하, 이, 루.
어, 형 했던 캐릭터 뭐야?
아이디, 어, 이거 솔저.
야, 나 상암동 피바라기야.
질겜!
자,
자, 하, 하.
가자. 누구 쫓아가?
자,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어디요, 어디요?
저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생양아치 따라오세요.
생양.
양아치 따라가자, 양아치!
어, 야, 잠깐만.
님들 생양아치 따라 생.
야, 이거 엔터 눌렀다가, 야, 큰일 났다, 이거.
자, 채팅하지 말고 생양아치 따라오세요.
아니, 진짜.
야, 엔터를 잘, 잘못
아니, 잠깐만.
너가 어딨어 지금?
눌렀다가, 야, 자.
자, 기다려.
어디 갔어?
여기 앞에서 기다려요. 다 저기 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이게 안 움직여요.
그거 엔터키를 눌러. 엔터키를 누르면 나갈 수.
어, 이거, 딴 사람이 또 나 스카우트 해가는데. <laughs>
됐어, 한 대 맞았어.
이거 오세요.
이, 이분들 음성으로 좀 채팅하는 거예요.
어?
어, 정말 힐러 한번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힐러.
예?
힐, 메르시, 루시우 이런 거.
어, 형 들린 거.
지금 들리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도 말할 거면은 마이크를 설치하고 해야 돼요.
아. <laughs> 저 지금 죽이고 있는 거 보세요?
이겼어, 형이.
잘하시네.
그죠? 아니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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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게 좀 연습을 했어요.
너한테 하는 거 아니야.
나한테 하는 거야. 잘하신다고. 저기.
오케이.
승리!
여기다 대고 수고했습니다 말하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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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